<laughs> 이십사 시간인가? 근데 불이라도 켜주지. 부-, 조명도 없어.
들어가서 잘 시간이라 이거.
그럼, 그러겠지? 놀이터에 불 가로등 저기밖에 없.
아빠 이제 봐도 돼, 나는.
아, 그래?
이것 봐. 안 쓰러져.
안 쓰러지네, 태지는. 웅이야, 짚라인 해, 해볼래? 잘 안 보이긴 하는데. <laughs> 이거 진짜 안 보인다. <laughs> 낮에 올걸, 그치? 일찍 와서 우리 밥 먹고.
아빠 이거 잡고 해줘.
어, 자, 됐어. 어, 쭉 가, 쭉 가. 괜찮아. 그렇지. 다시 오게 됐어, 이렇게.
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.
응.
<laughs> 웅이야, 발 끌지 마, 밑에. 발 다치니까.
어.
태지도? 알았어. 웅이야, 다음에 태지야. 자동으로 오네, 여기까지.
The zip line is funny.
보이긴 보이나? 자, 어, 그래.
더블.
아이고, 아이고.